자, 천이십칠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원 씨원이 얘고요. 얘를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 씨투라고 한대요. 이때 씨원 위의 점 P와 씨투 위의 점 Q에 대하여 피큐 사이의 최소거리는 이라고 했습니다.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일단 내가 얘를 좀 고칠 거예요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일 더해주고 일 빼주고요. 뒤에 얘는 그대로 갖다 쓸게요. y 플러스 이의 제곱. 자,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 는 일이 나오죠. 얘가 씨원이에요. 자, 그럼 씨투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고 했으니까 x랑 y의 위치를 바꾸면 됩니다. x 플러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 되죠. 자, 그럼 지금부터 내가 원 두 개를 그려볼게요. 이렇게 둘 다 반지름은 똑같고요. 자, 일단 씨원의 중심은 일, 마이너스 이예요. 그 다음 씨투의 중심은 마이너스 이, 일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두 원 거리의 최소가 알고 싶으면 나 일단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해주고요. 이때 요놈 반지름 일이었죠. 요놈 반지름 일이었고요. 결국 요 위치에 P, 요 위치에 Q가 오면 요 길이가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. 됐나요? 자, 그러면 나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즉 루트 삼의 제곱 구, 삼의 제곱 구, 삼 루트 이가 나오죠. 거기서 일 두 개를 빼면 얘가 나오는 거고요. 요렇게 됐나요? 그래서 답이 삼 번이네요.